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딴 광고를 만들었다고? 카프리썬 고소합니다. <laughs> 진짜 당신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용서가 안 돼요. 아, 종이 빨대 뭐야, 이런 게 우리 집에 왜 있는 거야? 종이 빨대 극혐. 와, 카프리썬 진짜 씨, 그거 진짜 개 레전드. 나 진짜 며칠 전에 카프리썬을 사 먹었거든요. 편의점에 갔는데 갑자기 그 카프리썬이 눈에 띄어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먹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카프리썬이다 이러면서 오랜만에 마셔야지 이러고 왔는데 진짜 안 뚫려. 그 빨대가 이렇게 뚫으려고 하면 빨대가 이렇게 부러져. 그러니까 구겨져. 하, 진짜 너무 화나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이거 누가 만들었냐 진짜. 빡쳐가지고 그냥 갖다 버리고 집에 있는 빨대로 뚫어서 마셨잖아. 진짜 계열받아 진짜 그거. 진짜 님들 해보세요. 진짜 사람 인내심에 그 한계를 시험한다니까? 분명 이거 엄청 많을걸? 카프리썬 종이 빨대 꽂다가 욕 나와. 쓰레기 발명품. <laughs> 이거 봐! 이렇게 된다고. <laughs> 이건 뭐야? 이거 봐! <laughs> 나도 이랬다니까. 아니 그니까 종이 빨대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근데 카프리썬 빨대에 종이 빨대를 도입한 새끼는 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일 수도 있겠지만 진짜 당신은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용서가 안 돼요. 그리고 더 빡치는 건 뭔지 알아? 여기에 살짝 구멍이 뚫린 거야. 그러니까 흠집은 낸 거지. 그럼 이걸 잡잖아. 꽂는 내내 거기에서 즙이 흘러나와. 이게 잡잖아요. 잡으니까 음료수가 위로 이렇게 솟구쳐 오를 거 아니야. 그러면은 저 종이 빨대로 살짝 흠집 낸 그 틈 사이로 그 즙이 이렇게 흘러나와서 더 막 찝찝하고 기분이 더럽다고. 진짜 종이 빨대 개오바야 진짜. 종이 빨대 만든 새끼. <laughs> 연관검색어에 왜 종이 빨대 만든 새끼가 있냐고. 현대식 종이 빨대 처음 개발한 사람 마빈 스톤. 너야? 와, 이거 보세요. 카프리썬 종이빨대 극혐. 카프리썬 종이빨대 불편. 카프리썬 종이빨대 패드립. 꽂는 법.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볼까? 오.
쭈빼기.
오! <laughs> 아, 이거 뭐야. 플라스틱 빨대를 구한다면은 종이 빨대를 뚫는 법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종이빨대로 새로워진 카프리썬 꽂아서 맛있게 즐겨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딴 광고를 만들었다고? 야, 카프리썬 종이빨대 꼽는 법 알려준다. 처음에 뾰족한 부분을 바깥으로 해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한 번에 힘있게 찔러야 돼. 안 그러면 구부러짐. 그리고 다시 <laughs> 안쪽으로 방향을 돌리고 힘을 서서히 강하게 부악 찌르면 꽂힌다. 아니, 애초에 빨대 꽂는 법이 나오는 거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꿀팁을 왜 공유를 해야 되냐고 서로서로. 그냥 꼽혀야 되는 거잖아. 카프리썬 종이빨대 개. <laughs> 지들 포장 재질을 생각 안 하고 만든 게 분명한 진짜 개빡치네. 입구 부분 그냥 빨아마심. <laughs> 카프리썬 좋아하는데 종이빨대 꽂을 때마다 죽이고 싶네. 카프리썬 고소합니다. <laughs> 끝이다 무능한 놈. 아, 개웃기네 진짜. 아, 근데 진짜 바꿀 생각이 없으신가? 없나? 왜 안 바꾸는 거지 도대체? 카프리썬 종이빨대 해결법 가위로. <laughs> 아니 이거 썰 개 많아. 나 이렇게 많은 줄 몰랐네. 능지처참해야 된다. <laughs> 구멍 뚫어야 돼서 질문은 못 받는데. <laughs> 아, 이 사람들 잔뜩 화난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어? 카프리썬 종이빨대 개선 예정일 9월쯤. 어? 9월이면은 지금 이번 달인데? 근데 그냥 플라스틱으로 그냥 다시 바꿔주지. 뭐 조금 더 단단한 종이빨대입니다 이러면서 결국엔 종이빨대인 건 아니겠지? 자, 약하다 그래서 더 강한 종이빨대 드렸습니다 이러는 건 아니겠지?